상황에서 이제 두 선수 세 번째 판을 맞이하겠습니다.
아, 정재훈 선수. 자, 의성 정왕군민속씨름단 김진호 선수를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자, 올라왔는데 또 같은 팀인 최정만 장사에게 또 과연 어제는 또 의성군청이 또 영국민속씨름단의 아, 그 손희찬 선수에게 두 선수 태백급 선수가 모두 패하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네, 과연 또
사실 또 그 네.
정재훈 선수가 과연
자, 자존심이 조금 상할 수 있거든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영국민속씨름단의 두 선수를 물리치게 될지 아니면 최정만 장사가 장사의 관록을 지킬 수 있을지.
자, 이제 이번 세 번째 판의 승부가 정해지겠습니다. 일 대 일의 상황에서 청사빠 의성군청 정재훈, 홍사빠 영암군 민속씨름단 최정만 장사입니다.
배지기!
자, 시작과 동시에 배지기로 홍사빠 최정만 장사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.
배지기! 자, 재밌겠습니다. 그 다음 판이 김기수 장사와 맞붙게 되겠습니다. 자, 허, 허선행 장사가 들어와서 최정만 장사를 응원하네요.
네.
자, 좋았습니다. 최정만 장사. 아, 김기수 장사와 사실상.